하나님과 나와의 계산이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우리는 자꾸 계산하잖아요. 계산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뭐 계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방법도 간단합니다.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 이게 또 중요한 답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누리는 걸 말하는데 거기 내가 거하고 있다 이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고요. 지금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역사입니다. 심지어 주님과의 대화입니다. 특히 바울이 강조한 것은 무시로 기도해라. 제일 좋은 기도. 혼자서 그 언약을 잡고 누리는 게 산제사. 우리의 현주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목표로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시작도 알고 있고 결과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일은 과정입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는 끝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을 설명을 했습니다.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이 내 안에 있다. 그럼 무엇이든지 응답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열매를 맺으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붙어 있으면 열매 맺고 영광이 나타나고 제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그래서 주의 사랑 안에 거해라. 그러면 너희 안에 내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언약을 붙잡고 매일 이 은혜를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죠. 특히 시편 16편 8절 9절에 보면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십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계실 것이다. 저는 오른쪽이라면 이제 능력을 의미하는 거죠. 너를 흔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네 마음에 큰 기쁨을 줄 것이다. 그래서 매일같이 새 은혜를 받아라. 새 힘을 얻어라. 예, 이게 순례자가 가는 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스케줄을 얘기한 거죠. 기도의 삶 집중, 기도의 삶 리듬, 특별기도. 이렇게 해야 될 중요한 이유를 알려줬죠. 왜 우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계산과 머리에 담지 말고 마음에 담아라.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유고, 그렇지 않으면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 보니까 뭐야? 믿는 자도 마귀는 건드려요. 빈틈난 데와 불안할, 염려할 때. 삼킬 자를 찾는다고 돼 있고 궤계를 부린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순례자의 기도를 하세요. 간절한 기도. 이 축복이 내 것이 되도록 망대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